안녕하십니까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 네.
아, 신모델
<laughs> 네, 상상 속으로만 있던 그런 모델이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.
차 지나가면 어, 저거 베이런 그랬거든요.
그렇죠. 아, 범퍼만 봐도 베이런, 사이드미러만 봐도 베이런, 봉고 같지 않는 봉고로 만든 캠핑카죠.
네임이 루미던데.
네, 어, 루미가 그 뜻 그대로예요. 넓다, 어, 광활하게 넓다, 광대하다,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컨셉이 그거였어요. 넓게 써보자 한번. 광활하죠? 하, 이거죠, 이거. 제가 원했던 레이아웃이 이겁니다.
아, 네.
여기서 이렇게 구르다가 애들이 <laughs> 또 내려서 이렇게 놀다가 <laughs> 이게 제가 원했던 레이아웃이죠.
짜잔. <laughs>
가성비 넓은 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 자신합니다. 베이런도 팔천 초반대에 구매하실 수 있다. 히팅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. 히터 토출구가 바닥에 있어서 물 라인의 동파를 막아주고요. 여기에 구멍을 뚫어놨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도 열기가 들어요.
건조기 아닙니까, 그거 막.
아, 그렇죠. 그릇 건조대. 굿아이디어인데. <laughs> 드라이 기능이 됩니다. 에이, 그냥 웃어 넘길 게 아니라 정말 됩니다.
<laughs> 진짜요? 어, 진짜 여러분, 예, 어, 꽤 세요, 세요, 세요.
네, 이거 그냥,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드라이 기능에 에이, 못 쓰겠어 정도면 반품해 드릴게요. 그 정도로 드라이 기능이 되는 히팅.
네.
모든 가구에 이렇게 숨 쉬는 구멍이 다 있어요.
음.
상부든 하부든 뒤에 소파든 상부장이든 다 나와 있죠.
네. 이렇게.
그렇기 때문에 가구 안 온도까지도 실내 온도와 비슷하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결로가 안 생긴다는 거죠.
이 선마다 되어 있는 게 참 특이했었어요, 그때.
그렇죠.
야, 이게 되는구나 싶었거든요.
모든 전선 하나에 name tag이 다 되어 있죠. 정말 베이런 <laughs> 잘하거든요. 이거 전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옮겼죠. 짠, 이렇습니다. 광활하죠? 여기서 이렇게 구르다가 애들이 <laughs> 또 내려서 이렇게 놀다가 <laughs> 이게 제가 원했던 레이아웃이죠.
네. 짜잔. <laughs> 아, 네.
애들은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놀고 있고 밑에서 어른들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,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.
같이 캠핑 가면 놀이방이네요, 진짜.
그러니까요. 애들이 뛰어놀기도 좋고, 또는 애들이 크더라도 큰 애기들도 따로 있으면 대화가 없어요. 그래서 한 공간에 있으면서 대화도 자주 할 수 있게끔. 오락만 하잖아요, 요즘 애들. 한 공간에 있으면서 야, 학교에서 뭐 했니? 선생님 어떠니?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, 그걸 컨셉으로 잡은 거죠. 그리고 이렇게 바뀌면서 장점이 이제 주행 중에 여기가 좌석이 되는 거예요.
네. 앞보기예요?
네, 앞보기예요.
아, 뒤쪽에서 앉아서 테레비 여기 있겠네요.
여기에 두 명. 네, 테레비가 이렇게 있어요. 어, 잘하시네. <laughs> 네, 영화를 보면서 이제 안전하게 이렇게 두 명이 앉아서 이렇게 티비를 보면서 갈 수가 있고요.
<laughs> 당연한 듯이. 네.
단점은 운전사와 거리가 멀어져서 운전사는 좀 외로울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여기에 아마 승차감이 너무 안 좋을까 봐 걱정을 했는데, 우리 캠핑카가 아무래도 남들보다 무게가 많이 나가잖아요. 그래서 테스트 주행을 많이 했어요. 별 차이가 안 나요. 물론 방지턱 넘고 세게 뭐, 뭐 물체가 나타나서 울렁 넘을 때는 이렇게 조금 앞에 있을 때보다 승차가 못할 수도 있지만 on-road scene은 거의 동일하다. 그냥 벽이 다 창이에요. 저기도 창, 여기도 창, 여기도 창, 여기도 창, 여기도 창. 그래서 또 더 넓어 보이는 거죠. 어디를 가서 어떻게 주차를 하더라도 view는 다 볼 수 있다. 루미의 장점이죠. 이런 것들.
아, 그러네. 옆면, 뒷면. <laughs> 어느 방향이 다 되는 거네요.
그렇죠. 원래 큰 창을 하나 놓고 말까도 싶었지만 반은 닫고 반은 열 수도 있으니 여러 개로 가더라도 이렇게 하자.
예. 요렇게 조명 라인들 이쪽으로 이렇게 심플하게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커튼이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?
그렇죠. 혹시나 주무시는 분이 계시면 어, 이렇게 방해가 될 거니까 커튼으로 해서 중간 분리를 할 수 있게 해놨죠.
네.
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, 물론 이 재질도 방염 재질로 했습니다.
아, 네네.
방염.
아, <laughs> 방향.
<laughs> 네. 그래서 이렇게.
<laughs>
근데 커튼 색깔은 뭐 호불호가 있으니까 뭐 선택할 수 있게끔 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.
네. 예, 개인별로. 여러분들이 같이 즐길 때나 아니면 접대 캠핑 할 때나 이때도 너무 좋겠다.
혼자도 괜찮아요.
혼자.
남자 둘이가 갈 경우가 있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 뭐 따로 자는 거죠. 야, 니 밑에서 자. 나 위에서.
일 층, 이 층으로.
어, 어, 밑에서. 야, 밑에 공기는 어떠니? <laughs>
<laughs> 창문이 많아서 여기에 좀 난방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
자, 보세요. 여기 토출구 하나 있어요.
네.
얘가 일로 쏴주겠죠.
네.
그리고 밑에서 위에 보시면 여기 또 토출구 하나 있어요.
네.
얘가 밑으로 쏴주겠죠. 그러면 대류가 이렇게 순환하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겠죠.
네.
그리고 아래쪽을 커버해줄 토출구 여기 또 하나 있죠.
여기 또 있어요. 네.
그럼 아래쪽을 커버해주겠죠.
네.
여기는 이 세 개만 해도 찜통이 될 거예요.
뻥 뚫려 있어서 더군다나.
훨씬 잘 되죠. 제가 테스트를 직접 했을 거예요.
네.
정말 따뜻합니다. 그런데 더 대박은 앞쪽에 또 있어요. 물론 우리 베이런이 벙커에 토출구가 나와 있는 거 아시죠? 얘도 물론 나와 있고요.
네. 네.
화장실 토출구가 여기 있어요.
아, 위쪽에.
네, 여기에 있는 캠핑카는 아무도 못 봤을 거예요.
네네네.
드라이 기능이 됩니다.
에이, 그냥 웃어 넘길 게 아니라 정말 됩니다.
<laughs> 진짜요?
세죠?
어, 세네.
그리고 바람이 굉장히 따뜻해요.
어, 진짜 여러분, 예, 어, 꽤 세요, 세요, 세요.
네, 이거 그냥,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드라이 기능에 에이, 못 쓰겠어 정도면 반품해 드릴게요. 그 정도로 드라이 기능이 되는 히팅.
가끔씩 드라이기 놓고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
그럼요, 드라이기 필요 없어요.
근데, 아, 이거 재미난 아이디어다.
이걸로면 돼요. 그렇죠.
금장으로 좀 또 트렌드 가나 봐요.
아, 이거 우리 벤치에 보통 제일 먼저 넣었었거든요. <laughs> 벤치에 넣었더니 이게 이쁘다고 해서 이 루미까지 오게 됐는데, 더 대박은 이게 이제 독이에요.
네.
이게 진짜 독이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잖아요.
네.
그래서 정말 실사용을 할 수 있는 사이즈가 된 거고요.
음,
가구가 보시면 사선으로 끝까지 내려갔어요. 그리고 공간감도 더 살렸죠.
좀 더 넓게 쓸 수 있다.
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머리 감고 샤워하고 충분한 공간이 나오죠. 그리고 디자인도 물방울 모양.
네.
여기에도 전기를 콘센트를 꽂았기 때문에, 아, 제 이거 얘기 나온 김에 이거, 이거, 이거 얘기 좀 하고 갈까요?
전기들. 네.
이거 Made in Germany라고 돼 있어요.
뭐야?
Made in Germany 보이시죠? Made in Germany 파커.
네네.
음. 제가 이 파커 제품, 독일 제품 고집하는 이유가 있어요.
네.
정말 써보면 달라요. 화재의 원인 중에 하나가 콘센트 접지 불량이에요. 근데 얘는 독일 제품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제품이 너무 좋아요.
음,
완성도가. 중국산이랑은 하늘과 땅 차이에요.
그래요.
이 콘센트류가 우리 벙커에도 양쪽에 있죠. 뭐 엄청나게 많이 달려 있어요. 여기도 또 있을 거예요. 뒤쪽에 또 있죠.
여기, 여기.
또 있죠. 화장실 있죠. 양쪽으로 또 있죠. 이렇게 많은 게 우리 팀장님이 자꾸 바꾸세요. 너무 단가가 너무 비싸죠. 근데 아, 이거 진짜 고민 많이 했어. 정말 진짜 진짜 진심 고민됐어요.
음,
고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런 거 꼭 좀 알아주세요. 알아만 주시면 저 이거 정말 만족합니다. 이거 단가 비싸도 정말 만족합니다. 알아만 주세요. 퀄리티도 좋고 안전한 제품. 절대 안전과는 타협하지 않습니다.
불뜻 떠오른 게 여기서 이렇게 즐기다가 난 진짜 좀 혼자 있고 싶어.
음. 네. 음.
그러면은
음. 벙커가 있잖아요.
프라이빗 공간도 있네요. 그러면.
어, 이제 주방이 앞으로 갔고 화장실이 앞쪽으로 갔잖아요.
네.
그럼으로써 벙커의 폭이 십 센티미터를 더 늘릴 수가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공간도 더 넓어졌고, 그런데 이제 올라가는 게 힘들잖아요. 원래는 계단을 달았었어요. 계단을 달다 보니까 얘 열기도 힘들고 보관하기도 힘드니까 이런 제품을 하나 달아서 올라가는 계단을 활용한 거죠. 앉아서 뭐 요리할 때도 <laughs> 쓸 수도 있고, 여기 한 명씩 이렇게 지켜보는 것도 괜찮고.
벙커수는 충분한가요?
네, 충분해요. 그건 그렇죠.
더 커졌네요, 그러면.
훨씬 더 넓어졌죠. 워크스루 하기에는. 올라가기는 얘가 있어서 없고 밟고 올라가면 되는데, 너무 어린 자녀가 있을 경우는 사다리로 놔드릴 거고요.
어? 네. 이렇게 올라가서.
앉아서 독립된 공간이 있고요. 이 공간을 독립된 침대로도 쓸 수가 있지만, 이제는 저기에 공간이 넓으니 이걸 창고로 쓸 수가 있잖아요.
네. 네. 다 커버가 되니까 여기서.
네, 옷장을 여기로 가고, 여기는 찬장으로 가고, 여기는 이불장으로 가고.
네.
그래서 이 가구도 곧 개발 예정에 있습니다. 이케아 가구처럼 여기는 옷장 넣고, 여기는 싱크대 넣고, 어, 싱크 이제 그릇 보관소를 넣고, 중간에 이불장으로 해서 탁탁탁 끼워 맞추기 식으로 계획을 갖고 있어요.
네.
저 공간이 넓으니 벙커가 필요 없는 분들은 안쪽에 일반 잡다한 짐 넣는 가구 하나, 여기는 옷장 하나, 여기는 싱크대를 더 확장 하나, 뭐 이런 식으로 대여섯 가지를 만들어서 원하는 것만 사서 콕콕 넣을 수 있게끔.
네. 네. 음, 네. 커튼만 싹 치면 깔끔해지겠네.
그렇죠.
그리고 여기 싱크대가 요렇게.
싱크대도 커졌어요. 기존에 여기가 조금 좁았어요. 광활한 주방을 포기 못하면서 이 공간, 요리하는 공간이 좀 좁았다면 얘가 한 십 센티미터가 더 커졌어요. 그리고 이 싱크대는 그대로 유지를 했고요.
그 아래쪽은 다 수납함이고.
네, 싹 다 수납하는 점. 중간 선반 하나만 딱 펼치면 큰 냄비라든지 이런 거를 보관할 수가 있고, 히팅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. 히터 토출구가 바닥에 있어서 물 라인의 동파를 막아주고요. 여기에 구멍을 뚫어놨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도 열기가 들어옵니다.
건조기 아닙니까, 그거 뭐.
아, 그렇죠. 그릇 건조기. 오, good idea인데.
<laughs>
<laughs>
건조기 기능까지 되네, 여기 놓으면.
네. 베이로는 뭐 말 나온 김에 보시면 모든 가구에 이렇게 숨 쉬는 구멍이 다 있어요.
네, 네. 음.
상부든 하부든 뒤에 소파든 상부장이든 다 나와 있죠.
네. 요렇게.
그렇기 때문에 가구 안 온도까지도 실내 온도와 비슷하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결로가 안 생긴다는 거죠. 또 숨은 거 하나 있는데 <laughs>
뭔데요? <laughs>
네, 이런 침대가 있고 이런 소파가 있어서 얘 침대 변환하는 거는 요거만 빼서 여기 하나 놓고 빼서 하나 놓으면 끝이에요.
네. 네. 네네네네.
이렇게 변환하면 되는 거고요.
그 그림 나오네요. 네.
캠핑카에 생활하면서 이 소파를 침대 변환하는 게 제일 귀찮잖아요. 여기 손잡이만 잡고 당기시면 돼요.
네.
쭉.
이야, 보자.
짠, 짜잔. <laughs> 자, 이렇게 되면 이 매트리스가 이 단으로 되어 있어요.
<laughs> 네.
쭉 당겨서 그냥 콕 넣으시면 끝.
아, 간단하네.
이거, 이거, 이게 룸이지, 이게 룸이지.
아.
<laughs> 이게 룸이지.
아, 그러면 밑에 그냥 저는 귀찮으니까 두고 빨리 자자 해가지고 싹 펴면 같이 얘기 나누고 누워서.
그렇죠. 그렇죠. 동창회 가면 네 명 앉아서 고스톱도 치고.
아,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성인 네 명이 잘 수 있는 사이즈가 나와요.
진짜 넓다.
그리고 뭐 잡단, 뭐 외투, 가방 이런 것들은 그냥 소파에 두는 거예요.
네. 그렇네요.
두고, 예.
아래쪽에.
<laughs>
간편해졌네요. 되게 간편해졌구나.
네, 심지어 이래 뭐 동창회 가서 애들 친구들이 많으면 밑에 또 재워요, 한 명.
네.
<laughs> 소파를 침대로 계속 만들어 놓고 쓰시는 분들 계세요.
평상으로, 맞아요.
그렇죠. 그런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.
네네.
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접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얘만 올리신 다음에 그냥 밀면 끝나요.
이렇게.
<laughs> 끝! <laughs> 아, 이게 루미예요. 저도 또 바꿔야 될까? <laughs>
그 냉장고는 그대로 백오십 리터 타워형 냉장고 들어가 있고, 에어컨은 안 보이는데요?
네, 냉장고 그대로. 네. 네, 에어컨은 얘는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게 했어요.
네.
일단 기본은 가정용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제가 좀 싫어하는 에어컨이었지만 원하시는 분도 많으셨고 해서 루미는 가정 에어컨이 기본이고요.
지금 이쪽에, 네, 네.
네, 달려 있고요.
이렇게.
그리고 중간에 캠핑카 전용 에어컨도 선택할 수가 있어요. 그거는 선택 사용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또 상부장들은 위쪽에 쭉 이렇게 수납은 전혀 뭐 걱정할 게 없을 것 같고요.
그렇죠. 수납도 어, 이쪽에도 큰 수납이 있지만 이쪽에도 없앨까도 생각했지만은 아니야, 그래도 작은 수납이라도 만들자 해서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.
아, 네.
작은 수납 다시 양쪽으로도 다 만들고, 베이런의 디엔에이는 그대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실제적으로 단가를 좀 낮추기 위해서 범퍼를 좀 뺄까, 휀다를 좀 뺄까, 뭐 고민도 고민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다 넣자 해서 그대로 외형은 다 살렸습니다. 외형적으로 많이 바뀐 부분인데, 육사공 같은 게 외부 주방이잖아요. 그래서 아래쪽으로 열렸다면 얘는 이제 위쪽으로 열리면서 커졌어요.
아.
커지다 보니까 티비도 삼십이 인치가 들어가게 된 거죠. 우리 육사공 유저들이 불만이 밖에서 영화를 보는데 화면이 너무 작아 이런 게 많았어요.
어, 네.
<laughs> 그래서 삼십이 인치로 했고요. 삼십이 인치지만 이렇게 브라켓을 달아서 회전도 다 되게끔 만들고요. 주방도 커졌겠죠. 사이즈가 육사공 대비 이십 센티미터가 커졌습니다.
아, 진짜 여기서 조리도 할 수 있겠네요, 이제는.
그렇죠. 이제 인덕션 넣고 여기도 고하중 레일을 써서 튼튼하게 작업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외부 수전이 동파가 겨울에 많이 돼요. 루미는 동파가 안 되기 위해서 이 안쪽에도 히터, 뜨거운 바람 나오는 히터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절대 얼을 수가 없다. 수납 공간은 그대로 지켰고 바뀐 게 또 하나가 있죠. 육사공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오티 펜 보드가 실내로 감춰져 있어서 보통 안 보였다면 이제는 좀 보여드리자.
이게 선마다 되어 있는 게 참 특이했었어요, 그때.
확실하죠. 그렇죠.
야, 이게 되는구나 싶었거든요.
모든 전선 하나에 name tag이 다 되어 있죠. 네. 정말 베이런 <laughs> 잘하거든요. 이거 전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옮겼죠. 이것도 인테리어의 효과를 불러올 수가 있고, 유저가 보도 그거는 누가 봐도 아, 이 선은 무슨 선이다, 나 전기가 하나 더 필요해 따가 쓰고 싶어도 보면서 빈 공간을 따서 쓸 수 있게끔 쉽게 해놨죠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오수 열선에 대한 어, 자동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죠. 우리가 설정한 온도가 되면 켜지고 설정한 온도에 도달하면 꺼질 수 있는, 그래서 고객이 딱히 만질 필요가 없이 오수 동파를 위해서 어, 여기에 스위치가 자동 스위치가 달린 거고요.
아.
네.
자, 이렇게 어, 재미난 컨셉의 차가 탄생했네요. 이게 그럼 가격 부분 좀 정리해 주시고 마무리해 볼게요.
네. 기본 차값은 팔천삼백칠십만 원.
그리고 어, 육사공은 단종되는 건 아닙니다. 육사공도 새로운 모델로 계속 나올 거예요. 물론 침대, 소파 분리되어 있는 거 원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분들은 우리 육사공 플러스를 봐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루미를 찾으시는 분들은 팔천삼백칠십만 원에 요번 전시회 계약하시면 특전까지 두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삼월 구, 십, 십일, 십이 킨텍스에서 열립니다. 입구에서 전화 주시면 입장료 없이 모시고 나갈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